여러분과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구원을 받아서 우리가 성도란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뭘까요? 교회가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것이 뭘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못 써가면서 애껴가면서 낸 헌금, 연보를 우리가 구제도 해야 되고 애들 장학금도 줘야 되고 뭐 김장도 해서 나눠줘야 쌀도 나눠 해야 되지만, 여러분 우리 여러분과 나를 먼저 부르시고 이 땅에 우리 왕성교회를 세우시는 목적이 뭐냐면 영혼 구원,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기 위해서 한단 말이죠. 교회의 사명이 전도라면, 교회 우선순위가 전도라면, 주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바라는 일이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는 일이라면 당연히 우리 왕성교회가 관심을 갖고 우선순위로 신경 써야 될 것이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 교회가 전도를 안 하거나 관심이 없거나 아예 전도를 안 하게 되면, 잘 들으세요. 교회 사명을 이미 끝나버린 거예요. 겉모습이 아무리 화려하고 웅장할지라도 그 교회는 이미 죽은 교회예요. 더 나아가서 영혼에 관심이 없고 영혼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 교회는 이미 하나님의 영, 성령이 떠나버린 거예요. 저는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 세상에 지치고 상하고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초조 정말 이런 것을 가지고 이렇게 앉아 있어요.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예배 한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를 만져주시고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상처해 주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나에게 비전과 꿈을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시면 두 손 들고 아멘. 이거는 착한 것과 상관없고 지식 많은 것과 상관없고 학벌과 상관없고 나이와 상관없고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전하기만 하면 성령께서 역사할 줄 믿습니다. 살아있겠다 이 말씀만 전하기만 하면 그 다음 역사는 성령이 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성령님의 도우심과 이끄심을 통해 가가지고 전에서 초청해 오기만 하면, 자, 담임 목사님 주일날 말씀 전하잖아요. 성령님께서 믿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영접하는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면 내 마음속에 주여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구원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 하박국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이는 물이 바다를 뭐한 것 같이? 덮은 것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뭐하는 것이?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뭐하로요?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을 통해 예수 믿는 사람이 가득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구원의 역사가 여러분과 나를 통하여 우리 왕성교회를 통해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